오늘은 감자 캐는 날, 감자 캡시다.
대왕 감자가 나왔어. 대왕 감자.
감자, 너도 캐, 너도 감자 캐.
여기 대왕 감자.
아, 진짜.
이게 대왕 감자.
응, 대왕 감자. 감자 캐는 날. 감자 캐자.
지야, 보겸이는 바구니에다가 감자 날라. 알겠지? 엄마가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장갑 저쪽에 있어.
자, 영준아, 이쪽으로 앉아서 캐. 할머니랑 요 옆에 이렇게.
아니, 요거 여기 감자가 있어서 여기 하나가 박혀가지고 여기도 있네.
응. 거기 감자가 있어? 이야, 이거 감자 나온 거 봐라. 응.
박혀가지고 이거 캐내느라
어, 옆으로 캐서 놔야 말라. 어.
이거 초록스름하니까 이걸 못 먹고 어때는
그건 놔두고, 놔두고. 어, 여기부터, 요거 감자야. 꼭 밟지 말고, 이렇게 살살.
초록색은 밖에 노출됐다.
어, 살살 손으로 이렇게 캐도 돼.
얘는 얘네들 밖에 노출됐어.
응? 그렇지.
그래도 약간 초록스름해.
어.
선별하면 돼.
이따가, 선별하면 돼. 맞아.
선별하면 돼.
응.
선별 작업을 따로 할 거야.
응. 살살 캐. 응.
상처 안 나.
오, 잘 캔다. 오, 영준이 잘 캔다. 또 더 잡아당겨봐. 괜찮아. 확 잡아당겨도 돼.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아기들은 못 먹어. 아기들은 너무 작아서 못 먹어. 우와!
응. 우와, 이야,
대왕 감자가 나왔어.
큰 게 나온다 막, 그지? 우와.
일단 선별 작업을 할 거니까 마구 마구 캐 그냥.
어, 고를 거니까 어차피. 오, 이야, 진짜 많이 나온다.
감자가 왜 이렇게 일꾼 추가.
어. 응, 너도 여기서 캐.
이거 감자이냐 아니면 뭐냐.
응, 응, 응.
무슨 이걸 감인 줄 알았다.
두더지가 됐어?
감자가 뭐야?
힘들지?
감자가 여기까지 나왔어?
감자 캐는 거 힘들지? 응?
감자가 요만큼 깊이까지.
응, 거기까지 들어가 있어. 맞아.
어차. 감자가 대왕 감자가 나왔어. 박혔던 대왕.
응.
햇빛 보면 안 되지 않아?
아니, 괜찮아. 지금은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좀 말려줘야 돼.
아, 마르면 새싹이 나오는구나.
말려줘야지. 안 말려주면은 저거야.
썩어?
어. 그래서 이 저거는 비 오는, 감자는 비 오는 날 캐면 안 돼.
비 온 날 캐면 안 돼요?
음.
썩어서?
어, 날씨 좋을 때, 이럴 때 캐서, 요렇게 햇빛에
지금 이렇게 조금 말려. 우와, 배 모양이다.
말려줘야 돼.
우와.
감자가 신기해. 감자가 아메리카에서 들어왔대요.
응. 그래? 진짜?
네.
오, 그렇구나.
네. 아메리카에서 처음 들어왔다는데 영국을 통해서. 담배도 똑같아.
야, 많이 캤다. 우와. 금방. 힘들 때는 이거 호미로도 해.
아닌데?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 응.
우리야.
응.
너무 부끄러워. 하나도 안 힘든데?
정말?
응. 지치지를 않아.
우와.
더 이상 안 지쳐, 내가.
응.
이제 일꾼 진짜. 얘는 싹이 나타났으니까 얘는 못 먹어.
응.
얘는 심어주면 돼. 초록색은 모종으로 쓰면 안 될까요?
응? 모종으로?
씨앗.
씨앗으로?
네.
어, 그럼. 이거 씨감자도 해도 되지.
씨감자로 쓰면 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일단 쪄 먹어야지.
싹난 거를.
먹어봐야지.
먹을 것만.
그렇지.
초록색은 씨감자로 쓰고 초록 하얀색만 다 일반으로 쓰자고.
응, 응, 응. 또 이렇게. 우와, 많이 나왔다, 그지?
야.
근데 이렇게 파란 거는 못 써. 이런 건 버리는 거야. 이런 거. 응. 이렇게 버려. 파란 거는.
왜요?
싹 나오고 파란 거는 독이 있다 그래서 먹는 거 아니야.
요것도.
오, 오. 그런 건 버려.
어차피 선별 작업해.
어, 맞아. 선별 작업해. 응. 그것도 해.
감자가 이렇게 힘든 작업을 견뎌서 오는지 몰라.
응.
<gasps> 감자 보소.
우와, 굵다, 그지?
굵고 큽니다.
오, 오. 거기다 옆에다 그냥 놔. 뒤에다 안 놔도 돼. 옆에다 놔.
이거 쌍난 거야, 안 쌍?
아니야. 쌍 안 난 거야. 괜찮아.
뭐야, 이거 그럼?
괜찮아.
진짜?
응.
아, 다른 곳에 만들려고 그런 건가?
어, 어, 어.
싹이? 다른 놈을 만들려고 했다가
그렇지, 그렇지.
못 만든 거고.
어. 요 안에도 또 있다.
요거는 담으면 안 돼, 아래 있는 거.
영준아, 여기 또 있다.
새파란 건?
감자.
어차피 선별 작업 할 거니까 다 넣어.
이거 휴게소에서 먹던 조그마한 감자도 해먹을 수 있겠다. 이 작은 거죠.
응, 응.
이게 가장 커, 지금.
응? 소금 감자.
이게 커.
알았어. 그건 아빠가 하기야 놔두고 그거 캐.
그리고, 우와.
어.
큰 놈들 많이 나온다.
오.
얘네들 좀 크다.
진짜 굵다. 그지?
굵은 것만 계속 나와.
감자 잘 들었어.
감자를 갖고 가서 말려야 되나요?
잘 들었어?
집에 갖고 가서?
엄마!
아니, 여기에서 일단 마르니까.
감자 봐봐. 감자.
어, 알았어.
엄청 커.
엄마도 그만큼 큰 거 캤다.
엄마도 막 잘 캐놨다. 야, 많이 캤다, 야.
알아? 이렇게.
엄마 5,000원짜리 1kg를 사 먹는데 엄마 요만한 게 왔었어. 봐봐.
지금은 조금 싸졌대나 봐.
어, 지금 좀 싸졌어.
많이 나오니까.
어, 사지 감자 나와서.
이게 한 번 나올 때 다 같이 나오나 봐요?
그렇지. 이때가 감자 나올 때야.
무슨 기계로 하는 것보다
구황작물이잖아요.
그렇지.
사람이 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맞아. 구황작물이지.
아, 옛날에 배고플 때 이거 기다렸다가
이거 유럽에서도 그랬대.
구황작물이에요?
구황작물.
구황작물이 뭐예요?
배고플 때 먹던 거. 요때는 항상 보릿고개라 그래갖고 곡식이 쌀도 떨어지고 그럴 때래.
진성 할아버지의 노래가 있어, 보릿고개.
그럴 때 이게 감자가 나와서 배가 안 고팠던 거지. 그래서 구황작물이라고 하는 거지.
구원해주는 작물이라고. 사람들을 구원해주는, 배고플 때 사람들을
구원작물. 배고픔에서
좀 배고플 때 과자 먹지.
구원해주는 작물 구황작물.
옛날엔 과자도 없었지. 참 고마운 작물이지.
참 고마웠던 작물이에요.
막 쏟아져 나온다 막.
말려야 되지 않아? 안 말려도 돼, 바로 뭐?
안 말려도 돼.
날씨가 좋아서?
여기 습기가 없잖아.
그렇게 뽀송뽀송할 때 잘 캔다.
뽀송뽀송하다.
그러니까 비 올 때 캐면 다 반도 더 썩어.
어.
근데 요렇게 날씨 좋을 때 캐야 돼, 감자는.
진짜.
어이구, 많이도 나온다.
으차. 잉, 돌이다.
재밌지? 영준아, 재밌지? 감자 캐는 거?
보물찾기 같아.
응?
보물찾기.
보물찾기 하는 거 같아?
보물찾기야.
오.
이거 완전 보물찾기인데요?
여기도 또 있는데? 장화 옆에?
응?
작은 거다. 응. 응.
우와. 우와, 큰 누나 나왔다.
영진네 가져갈 만큼은 된다.
우와.
영기 엄마는 이거 가지고 오려고 오는데.
조금 남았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요쪽에도 있네. 두 개.
저기 끝에도 하나 이거
여기 있어요.
아, 두 개 남았다, 두 개.
어른들이.
우와. 한 두 푸대 나와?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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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한 두 푸대.
반 푸대씩 두 개인데.
큰 놈들 많아.
아, 반 푸대씩 두 개? 얼마 안 나오네.
시원하죠, 거기?
그만은 충분하지 뭐.
네.
지렁이 봐라, 지렁이.
요쪽에도 있나 찾아봐. 그렇지. 끝. 감자 다 캤습니다.
No, 네.
감자 다 캤어요.
No, no. 아니, 저기는?
어?
손 치워봐, 여기.
저기 안 켰잖아, 저쪽에. 위에.
아, 뒤에 그거 개미 있는 거 캐야지. 어른이 캐야지.
개미 있는 거 엄마가 캘게.
넌 캐지 마. 캐지 마.
엄마가 캘게. 난 씹혔다.
위험해, 위험해. 오유.
거기 개미 있던데, 여기 영준아?
다 캤어요.
다 도망갔어, 다 도망갔어.
이제 다 캤어요.